신라. 오늘 우리는 그 치열한 칠 년의 시간을 따라갑니다. 육백육십 년 백제가 멸망하자 신라는 승리를 만끽하기도 전에 깊은 불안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당나라가 백제 땅에 웅진도독부를 설치하고 점령군을 주둔시키기 시작한 것입니다. 신라가 백제를 멸망시키는데 당나라의 군대를 빌렸던 것은 사실이었습니다. 그러나 백제를 대신해 당이 들어오는 상황은 신라가 원했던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육백육십팔 년 고구려까지 무너지며 한반도는 완전히 당나라의 관리망 아래 들어가게 됩니다. 안동도호부. 이 전쟁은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 시작되었을 뿐임을. 우린 당의 다음 목표다. 문무왕과 김유신의 정치적 결단, 그리고 신라 관료들의 절박한 인식이 맞물립니다. 김유신의 조카, 김문왕의 아들, 김흠돌, 그리고 김유신의 마지막 제자들, 화랑 출신 지휘관들이 전면에 나섭니다. 단군은 신라의 영토를 침범하기도 하고 신라 관리들을 직접 불러 명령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국가는 거의 속국처럼 취급되었고 신라의 자존심은 무너져갔습니다. 신라 전역에 당나라 군사 도호부를 설치하고 신라 왕권을 사실상 제압하려 한 것입니다. 첫 전장은 매소성. 단군은 이십만이라는 엄청난 병력을 동원합니다. 삼국사기는 이렇게 전합니다. 적의 시체가 산을 이루고 강이 붉게 물들어 흐르니 단군은 크게 패하여 달아났다. 육백칠십육 년 전쟁의 향방을 완전히 뒤집는 전투가 일어납니다. 기벌포. 신라 수군은 물살을 이용해 당나라 함선을 분리시키고 등선격투로 승리를 확정합니다. 기벌포 승리는 신라가 바다의 제압권을 되찾았음을 의미했고 당은 더 이상 한반도에 병력을 안정적으로 보낼 수 없게 됩니다. 전쟁의 주도권은 완전히 신라의 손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안동도호부를 울진하부 북쪽으로 밀어내는 데 성공합니다. 그렇게 칠 년 나당전쟁은 단순한 영토 분쟁이 아니었습니다. 신라는 복속을 거부했다. 한반도는 제국의 변방이 아니라 독립된 정치체였다. 역사는 가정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질문은 여전히 우리를 돌아보게 합니다. 나라의 크기와 군대의 규모가. 하지만 신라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 선택은 승자의 기록을 넘어 한 나라가 스스로를 지켜낸 마지막 전장의 이야기입니다.